사백만 충청권 주민들의 소중한 식수원 대청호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최근 상수원 보호구역 안에서 무허가 영업을 하는 불법 시설이 늘고 있고 단속을 해도 문을 닫지 않는 배짱 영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청호 인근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는 불법 영업 실태를 케이비에스 충북뉴스에서 취재 고발했습니다. 몸살을 앓고 있는 대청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대청호 인근에 있는 한 카페입니다. 널찍한 마당에서 관광객들이 한가로이 대청호의 풍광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층 건물로 된 카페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음료를 기다리는 손님들이 눈에 띕니다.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카페를 찾아가 봤습니다. 주차장 입구부터 차량들이 가득합니다. 동굴 유적지 옆에 있는 이곳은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좋습니다. 카페 내부는 빈자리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문을 처리하느라 분주한 직원들, 카페에선 대부분 음료와 직접 구운 빵 등을 팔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청호 인근에서 식음료를 판매하는 행위는 현행법상 불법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대청댐 건설로 생겨난 인공호수 대청호. 저수량 국내 삼 위, 충청권 주민들의 생활용수가 이곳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와 지자체는 대청호 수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행위를 법으로 엄격하게 관리하고 규제하고 있습니다. 식품 접객업 등 각종 행위가 제한되고 주택이나 마을 공동 구판장 같은 최소한의 시설 외에는 건축도 불허합니다. 하지만 불법 영업이 늘면서 곳곳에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쓰레기와 오폐수로 인한 수질오염 가능성도 큽니다. 카페 주인에게 직접 물었습니다.
여기가 휴게음식점이나 음식점으로 허가가 안 나는 곳인데 영업을 하고 계셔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그쵸, 카페로는 안 나 있는데 이제 농산물 갖다가 팔고 구판장으로는 허가가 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농산물 같이 판매를 하면서 차도 팔고 하고 있어요.
농산물 등을 판매하는 마을 공동 구판장으로 신고한 후 불법 영업을 해오다 적발된 업주.
벌금형 받으시지 않으셨어요?
일 차에.
받으신 이후에도 영업을 계속 하시는 이유가?
일단 하고 있는데 저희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방법을 모르겠거든요. 저희도 지금 다른 쪽으로 변경을 하던지 아니면 뭐 영업을 일단 접, 접던지 그 고민 중에 있거든요.
또 다른 카페의 주인은 불법 영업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이게 개인 소유 권리요.
네.
근데 옛날에 그 창원군이었을 적에 그 굴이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숙원 사업이라고 땅을 사용하게 해달라고 해서 사용하게 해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영업을 음료수 같은 거, 커피 같은 거, 커피하고 음료수 팔으래서.
청주시 향토유적 십일 호 작은 용굴. 원래 이 일대에 카페 주인의 땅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청원군에서 유적지를 조성하면서 사유지 일부가 포함됐고 그 대가로 영업을 할 수 있다는 약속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후 유적지 관리까지 함께 도맡았다는 주인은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하라고 하는 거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이 시가 바뀌었다고 해서 어? 뭐 커피 몇 잔 파는 거 벌금 때리고 몇백만 원씩 때리고 해서 그러면 영업 안 할 테니까 이거 폐쇄 조치해라. 나는 농사를 짓겠다. 이게 이십 몇 년 동안 이렇게 하고서는 그냥 어? 했더니 자기네가 풀을 한번 깎아서 관리를 했어. 여기 와서 장사하는 명목으로 이거 다 풀 깎고 다 했는데 옛날 군 시절에는 같이 했걸랑. 근데 시루 가면서 이렇게 건궁에 떠버린 거예요.
이에 대해 해당 지자체는 법과 원칙대로 행정처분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카페는 문을 닫았지만 카페 주인은 사유지 원상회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청호 주변 불법 영업 실태를 고발한 케이비에스 조진영 기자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지금 저 건너편에 보이는 하얀색 건물, 저거는 뭔가요?
아, 취수탑입니다. 대청호에 있는 물을 취수장으로 보내서 청주와 충청권 각 시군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저 취수탑 아래에 터널이 있어서 대청호에 있는 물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기 물이 들어가면 각 취수장으로 이동한 물이 각 시군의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로 공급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청주를 포함한 충청권 정수장으로 보내주는 그런 이제 기능을 하고 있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대청호 인근에서 이런 불법 시설들이 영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카페 위주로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 이유가 뭡니까?
일단 대청호 인근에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광객들이 찾아오다 보면 뭐 커피도 한잔하고 잠깐 쉬어갈 곳이 필요한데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새로 카페들을 열어서 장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자, 그럼 이렇게 장사가 잘 되니까 어, 단속에 걸려서 벌금 내더라도 그 벌금 내고 난 영업 계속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업주들도 많겠군요.
예, 벌금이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선에 그치기 때문에 업주들은 벌금을 내고도 영업을 계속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취재한 한 카페는 벌금을 낸 이후에도 부지와 건물까지 사들여서 영업을 하다가 징역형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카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취재를 갔더니 벌금을 이미 냈기 때문에 당분간 영업을 계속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게 벌금형 같은 경우에 형사처벌이다 보니까 또다시 처벌을 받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재판이 끝날 때까지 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업주들이 영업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음. 단속이 된 업주들 중에는 나는 좀 억울하다 이렇게 하소연하는 사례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대청호 인근에는 선사시대부터 있었던 유적지도 있는데요. 이 유적지 인근의 한 카페 업주의 이야기입니다. 유적지 인근을 공원화하겠다는 당시 청원군의 요구 때문에 사유지를 제공하고 영업권을 약속받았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청원군이 청주시로 넘어가면서 이 부분에 대한 정리가 안 된 겁니다. 사유지를 청주시가 사용할 수 있게 해준 만큼 청주시도 어떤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이거 대청호는 상수원 보호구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규제들도 많이 있을 텐데 허가는 어떻게 날 수가 있습니까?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천구백팔십 년도 이후에는 신고는 해도 허가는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허가를 받기 위해서 신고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신고하지 않고 영업하는 카페나 음식점들이 많은데요. 대부분 주택이나 마을 공동 구판장으로 등록해 놓고 건물을 지은 이후에 카페로 변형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한 카페를 가봤는데 카페 영업을 하면서도 농산물을 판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농산물을 판다고 할지라도 카페 영업을 하면서 음식물을 만들어 파는 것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상수원 보호구역에 영업하지 말라는 그런 취지를 왜곡한 겁니다.
대청호 주변에서 불법 영업이 늘기 시작한 건 지난해 봄, 개인 차량을 이용한 청남대 통행이 허용되면서부터입니다. 실제로 카페 영업이 가능한 곳이 있는지 인근 부동산 업체에 문의했습니다.
청남대 들어가는 길 쪽으로 해서요. 혹시 카페 할 수 있을 만한 자리 없나요?
예. 거기는 지금 상수원 보호구역이라요.
네.
그 음식 영업점을 할 수가 없어요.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카페가 좀 있어가지고.
거기에 다 점검 나오면은 과태료 대상입니다. 다. 서로 하려고 환장하지 그런데 아, 안 돼요. 무허가로다가 하는 게 무허가.
그런데 두 달여 전 대청호 인근에서 새로운 카페 한 곳이 또 문을 열었습니다.
개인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는 최근까지도 카페에 다녀왔다는 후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카페 위치를 지도에서 확인해보니 상수원 보호구역 내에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이 층으로 지어진 신축 건물. 간판에는 로컬푸드 카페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문이 잠겨 있습니다. 최근 불법 영업 단속에 적발됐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도 관광객들 사이에 인기가 좋았던 카페 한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내가 기억에는 일, 이 층이 같이 커피숍 했던 것 같더라고, 그때. 뷰 좋고. 근데 저기 언저리에 술구멍이 없어졌더라.
오늘 보니까 거기 안 하더라고. 오늘 아침 출근하다 보니까. 아. 그전에는 관심 없어서 안, 지나만, 지나치기만 하는데 오늘 보니까 그 건물이 없어졌더라고.
전망 좋기로 유명했던 카페는 대청호 바로 옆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건물 이 층을 철거까지 하는 이유는 카페 주인이 법원으로부터 징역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불법 영업으로 벌금형을 받고도 영업을 계속해왔던 카페 주인. 징역 육 개월을 판결한 법원은 원상회복 기회라며 법정 구속은 면했습니다. 현재 불법 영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지자체의 단속이 유일합니다. 근절을 위해선 보다 엄격한 법 집행이 필요합니다.
이제 개별 법령 위반으로 이제 단속을 하고 송치를 하다 보면 어, 형량이 좀 낮게 나와서 계속 그 영업을 하고 있는 사례가 좀 있어서 사법기관에서 좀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지면 어, 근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어, 생각이 듭니다.
물은 한 번 오염되면 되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점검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것이 상수원 보호구역을 지정하는 이유입니다. 아, 이런 상황이면 처벌이 더 강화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문제는 비단 청주시 문의면만의 문제는 아닌 거죠?
예, 대청호가 청주는 물론 보은과 옥천, 대전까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카페 영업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수년째 각 지역마다 이 불법 카페를 두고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런 불법 시설들이 주택으로 건축 허가를 받고 그리고 나중에 신고 없이 바로 영업을 해버리니까 단속을 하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허가를 받은 곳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보를 받고 직접 나가서 확인해 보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공무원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마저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그래요. 자, 이 불법 영업 근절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적용되는 법규가 건축법은 물론 식품위생법, 수도법까지 다양한 데다 대청호 주변 지자체도 여러 곳에 걸쳐 있다 보니 통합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금강유역 환경청에서 각 지자체 공무원들과 함께 합동 단속을 벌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저희도 관심을 갖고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대청호만큼이나 충북의 중요한 물줄기가 있습니다. 음성군 삼성면에서 발원해 진천, 청주를 거쳐 금강으로 합류하는 미호강입니다. 농업용수로 사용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수질 오염이 진행된 미호강. 충북 중부권의 젖줄로 불리는 미호강의 오염 실태는 어느 정도일까요?
모래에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쌓인다는 거는 환경이 계속 망가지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안 좋아지기 시작했나요, 미호천은?
일단은 기록상 보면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부터가 시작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충청북도 요 미호천 라인을 따라서 산업단지들이 조성하기 시작된 거죠.
어,
이제 그 후로 이제 미호천이 급격히 안 좋아지는데요.
네.
그러니까 어류 조사한 내용들로만 봐도 일단 구십오 년도 물고기하고 어류하고 그다음에 이천 년도, 이천오 년도의 물고기가 급격히 차이가 나요.
네. 네.
한때 멸종위기까지 처하면서 이름도 또 생김새도 생소해졌는데요. 미호종개의 집단 서식지를 케이비에스 취재진이 발견했습니다.
미호종개는 미호강에서 처음 발견돼 국제생물학계의 신종으로 보고된 천연기념물 제사백오십사 호 한국 고유종입니다. 이천칠 년 이월까지만 해도 미호강에서 다수의 서식지가 발견됐습니다. 그러나
천연기념물 토종 물고기 미호종개가 석 달 만에 다시 전멸했습니다.
삼 개월도 채 되지 않아 다시 자취를 감춘 미호종개. 인근 축사의 가축 분뇨와 산업단지 폐수로 인한 서식 환경 악화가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그런 게 다 흙에 쌓여 돈이에요.
지금도 막 밟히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하천이.
아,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가면 뻘인 거예요, 뻘. 그러니까 모래라든지 이런 것들이 탄탄하면 우리가 모래상 밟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는데 오니나 흙이 계속 퇴적된 거예요, 이거는.
어,
지금 이 오니들 보시죠? 그 여기가 지금 여울인데 오니가 다 껴있으면 물고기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안으로.
네. 어, 그럼 이렇게 된 이유는 왜 그럴까요? 지금 수질이 안 좋아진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는 산업단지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충청북도를 기준으로 경제 관련된 모든 산업단지는 미호천에 집중되어 있거든요. 아무리 정화를 잘했다 하더라도 산단에 들어서 오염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대규모 축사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미호천의 지류라든지 상류 지류에 축사들이 많이 생기고 또한 본류까지도 대규모 축사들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 배출되는 오염수들이 계속 이렇게 영, 부영양화돼서 이렇게 달라붙는 거죠.
그렇다면 미호강 물 속의 상태는 어떨까요?
다 온입니다, 이게.
네, 이렇게.
이렇게 많네요.
이렇게 다 껴있죠. 그러니까 퇴적층들이 지금 다 오염물질들이 이렇게 껴있는 거예요, 영양분들이.
미호강 바닥을 살펴보니 모래층이 아니라 더러운 흙층인 오니가 마치 미역줄기처럼 춤을 추며 달라붙어 있습니다. 미호종개에게 펄이 쌓여가는 이곳은 숨을 쉴 수도 먹이를 구할 수도 없는 죽음의 강과도 같습니다. 퇴적물층을 손으로 만져보니 금세 흙탕물로 변할 정도입니다.
지금 여기가 도로 공사하면서 네. 다리 공사하면서 심해진 거예요. 아. 원래는 이제 재작년이나 이때면 여기가 다 모래가 많았어요.
아, 네.
비율이 훨씬 높았는데 저희가 지금 막았잖아요, 물길을.
네네네.
막다 보니 이게 쓸려가야 되는 게 쓸려가지 못하는 그 형태가 된 거죠.
보를 만들고 물길을 막으면서 미호강의 수질은 날로 악화됐고 정화 기능 또한 상실했습니다.
지금 미호천의 수질은 삼에서 사 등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류가 서식하긴 하지만 수질이 그닥 좋은 편은 아니고요. 또한 이제 갈수위가 들어간 봄철이나 이럴 때는 더 수질이 안 좋아지게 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미호종개, 흰수마자를 비롯해 다양한 생물들의 보금자리이자 주민들의 삶의 근간을 뒷받침해주던 미호강. 미호강을 사람과 동식물이 공존하는 친환경 생태하천으로 조성하기 위해 충청북도는 지난 구월 미호강 프로젝트, 일명 미호토피아 사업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희망이기도 합니다. 미호강 지류하천 깨끗한 물이 넘쳐 흐르고 물고기와 철새가 노닐며 사람들이 쉬고 즐기는 미호강 무심천을 조성하겠습니다.
미호강 프로젝트는 보은, 진천, 청주를 흐르는 이 하천에 총 육천오백억 원을 들여 개발하고 정화하는 사업입니다. 충청북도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 미호강 프로젝트를 통해서 일 등급 수준으로 수질을 개선하고 하천의 수량을 최대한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북동 토성 등과 연계한 강 주변 여가시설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호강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여기 어, 미호강 현장에 나와 있는데 굉장히 수량이 적어요.
네. 적습니다.
그리고 언뜻 봐도 사실 정비 안 된 모습들이 보이고 그 어떻게 생각하면 좀 늦은 감도 있다, 아, 필요했던 계획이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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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단체에서 계속 개발을 자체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저마다 청주시, 음성, 진천 기초단체에서 하려고 했던 부분을 이 강이라는 것이 어디 한 군데 기초단체에서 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 광역 단위로 묶어서 강의 흐름, 이게 전체적으로 길이가 팔십구 킬로미터에 이르거든요. 그러다면 광역 단위로다가 우리가 사업을 시작했어야 됐는데 그런 시도 자체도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미 너무 늦지 않은 것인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늦게나마 이제 도에서 이런 미호강 프로젝트를 발표한 것인데 환영할 만한 일이죠.
네.
예.
어, 환영할 만한 일이죠.
근데 최근에 의원님께서 이제 도의회에서 약간 비판적인 어, 의견을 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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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미호강 프로젝트라는 본래의 목적은 도민들과 시민들에게 쉼과 여유의 친수 공간을 제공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 팔억짜리 용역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제 공청회를 하는 것을 하는데요. 이미 시는 그 지역이 평수로다가 한 백삼십만 평이 됩니다. 그 백삼십만 평에 되는 지역에 산업단지와 공동주택이 들어올 지역으로 개발 제한 지역을 해놨고요. 이미 또 우리 도는 거기에 맞장구를 치면서 어, 비점 오염 관리 지역으로 지정을 해놨어요. 물론 예시자료라고는 하지만 그 부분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도민과 시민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미호강 프로젝트의 관점에서 봐서는 옳지 않은 접근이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한 겁니다.
네. 비점 오염 관리 지역이라는 게 어떤 개념입니까?
네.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면 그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산업단지나 그 공동주택이 들어와서 그 지역이 개발이 되는 거를 전제로 하는 거고요. 시-, 어, 다시 말씀드리면 거기가 개발이 되니까 생태계의 환경이 바뀌고 오염될 수 있으니 그 지역을 특별히 관리해 주세요라는 게 비점 오염 관리 지역입니다.
음. 이 환경을 우선시하고 어, 물을 살리고 이런 이제 어, 모습을 표방하고 있는데 미호강 프로젝트가 거기에 산업단지라는 것은 좀 상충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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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비로만 일조 칠천억 사업비입니다. 일조 칠천억 사업비를 하면서 미호강 프로젝트를 하기도 전에 아, 도와 시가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다 승인한 것처럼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다라는 부분을 지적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은 저희들이 끝까지 좀 보고, 어, 미호강 프로젝트의 본래 취지에 맞게끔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의원들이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결국에는 개발업자들 배만 불리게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지금 우리가 그 흔히 지금 대장동 사건을 통해서 많이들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거대 자본이 거대 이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나 도가 아, 과연 그 거대 자본이 가져가는 이익을 시민들에게 좀 돌려줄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업체에서 제출한 투자, 투자 의향서를 보게 되면 아, 청주시의 지분이 이십 퍼센트로 돼 있어요. 이십 퍼센트가 돼 있을 때는 어, 거기에 감독이나 권한이라든가 대주주에서 의사결정의 권한은 거의 없다고 보고요. 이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서 인허가라든가 토지 수용 면에서 용이한 정도로밖에 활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청주시가 이왕에 할 것이면 공공의 지분을 더 높여서 그 이득 부분이 시민들에게 돌려, 돌아가야 된다. 그것을 좀 주장했던 겁니다.
최근 미호강 프로젝트 공청회에서 산업단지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을 예시했는데요. 해당 지역은 절대농지가 상당 부분 포함돼 있어 산업단지와 공동주택으로 변경 시 개발업체가 가져가는 이익이 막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주판 대장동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벌써부터 나옵니다. 인근 주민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단지라고 해서 조성되는 거는 어, 주민들은 그냥 어떻게 보면 쫓겨난다는 생각을 좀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토지 보상 문제도 그렇고 당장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도 노인분들도 많으시고 한데 당장 이분들이 여기서 나간다고 해서 보상을 받아서 나간다고 해서 지금 현재 있는 거는 자가집인데 당장 여기 나가서 땅값은 다 아파트 값은 다 오르고 했는데 이제 뭐 자기 집도 없이 새로 들어가서 살아야 될 형편일 것도 같고.
산업단지 예정지의 주민 대다수는 이곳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 특히 마을 주민 대다수가 고령의 어르신들이기에 무분별한 개발로 삶의 터전을 잃을 수 있다는 우려와 걱정이 앞섭니다. 마을 이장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생명쌀 이쪽에서 거의 여기 진흥지역, 농업 진흥지역 아니에요. 이 지역 진흥지역을 풀어서 산업단지라는 게 들어오는 자체가 아니라고 생각. 노인들이 칠십 세 이상 노인들이 농사지고 간간히 농사지고 그거 먹고 생활했는데 그나마나 그것도 다 떨어지면 어디가 뭐를 해요. 젊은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젊은 친구도 응? 오십 마지기, 백 마지기, 뭐 만 평, 이만 평 이 사람들도 그거 줘가지고 우리 그 애들 가르치고 이거 했던 건데 그거 다 끊어지면 어디가 당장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개발 위주의 정책으로 농지를 잃을 수 없다는 것이 주민들의 입장입니다.
우리 이제 주민대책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됐는데 만약에라도 한다면 우리는 반대를 할 거고 반대를 해도 강행을 할 거예요. 이 사람들이 강행을 할 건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반대가 돼서 안 할 것 같으면 죽으나 사나 싸워야죠.
주민 의견도 충분히 수렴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호강 인근 산업단지 개발을 둘러싸고 갈등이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계획 발표 이후 많은 우려를 낳고 있는 미호강 프로젝트.
영웅 이사는 이거는 저희랑 일치할 거예요.
그렇다면 지역 환경 관련 단체들의 입장은 어떨까요?
반대하니까. 여기도 부기산업단지더라고. 뭐 수질이 나빠지는 건 당연할 거고요. 그러니까 수질 개선을 위해서 미호강 프로젝트나 이런 걸 하는 것보다 차라리 청주시가 하려고 하는 그 까치내에 건설하려고 하는 산업단지를 안 짓는 게 돈도 절약하고 수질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충청북도도 수질 개선 사업으로 돈을 들이겠다고 하는 건데 차라리 그 돈도 안 들일 수 있고 산업단지도 안 짓는 게 경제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훨씬 좋을 수 있는 거죠.
충청북도의 수질 환경 개선과 청주시의 산업단지 개발이 엇박자를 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어쨌건 명분은 충북도는 수질 개선을 위해서 미호강 프로젝트를 한다는 명분이고, 근데 같은 곳에 청주에 있는 산업단지 중에 세 번째로 큰 산업단지를 짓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엇박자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수질 개선을 맨 앞에 이제 내세웠는데 예산 사용을 보면 전체 육천오백억 예산 중에서 수질 개선에 쓰이는 예산은 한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 이제 칠십팔 퍼센트는 수량 확보해서 배 띄우는 거랑 이제 놀이공원 만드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십이 퍼센트만 수질 개선에 쓰이는 사업 그 예산을 가지고 이게 수질 개선을 위한 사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환경과 시민 모두를 위한 미호강 프로젝트는 가능할까요?
실제로 미호천은 어, 어떤 하천보다 더 자연형인 하천이에요, 현재 상태가. 근데 그걸 다시 복원한다는 말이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모래강 자체가 수질 개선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이 수심을 높이겠다 해서 모래를 걷어낸다거나 그런 복원 사업을 하게 되면 다시 망가지는 형태가 되겠죠. 친수 공간, 그 시민들이 정-, 이, 이용해야 된다라는 게 너무 부각돼 버리면 현재의 사대강 정도 수준밖에 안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여집니다.
충청북도가 미호강 프로젝트를 내놨습니다. 야심차게 원대한 포부를 밝혔지만 이 계획을 두고 시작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환경을 고려하고 지역민들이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되기보다는 개발업자들의 배만 불리는 것은 아닌지 우려됩니다. 심지어 사대강 사업과 다를 바 없다는 비판까지도 나옵니다. 환경을 지키고 지역민이 주인이 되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호강, 진짜 미호강을 살릴 수 있도록 지켜봐야겠습니다.